의심 많은 도마.
네, 의심많은 도마입니다. 요새 이제 뭐 트럼프 때문에 너무 하루하루 저도 진짜 너무 힘듭니다. 뭐 제가 관리해드리는 고객들 주식도 그렇고 제 주식도 그렇고 트럼프 말 한마디에 따라서 엄청나게 지금 요동치고 있거든요. 며칠 전에 관세 때문에 막 진짜 주식시장이 막 마이너스 5%씩 계속 떨어졌잖아요. 그날 1경이 증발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살면서 1경이라는 단위를 본 적이 거의 없는데 이게 이제 세계 GDP의 8% 좀 넘는데요. 이런 엄청난 돈이 트럼프의 말 한마디 때문에 증발해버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아시아 증시가 엄청 떨어졌고요. 우리나라도 뭐 5%씩 떨어지면서 사이드카도 발동되고 뭐 중국이나 일본도 7% 이상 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이거 관세 영향이 예상보다 크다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 진짜 이틀 연속 폭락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이제 영상으로 보면은 더 실감이 날 텐데요. 원래 사실 처음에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S&P 500도 6,000선 뚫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관세 얘기 나오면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 반등 하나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막 지하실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오늘 새벽에 갑자기 트럼프가 미국으로 치면은 이제 오후 1시경에 상호관세를 90일 유예하겠다, 중국만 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그 순간부터 나스닥이 12%가 올랐습니다. 이 진짜 엄청난 수치예요. 개별주가 12% 오른 게 아니라 나스닥 지수 자체가 12%가 올랐습니다. 저도 사실 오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아침에 그냥 저는 이제 일어나자마자 주식창이랑 뭐 이것저것 지표랑 체크를 하는데 보면은 지금 오전 7시 21분에 테슬라가 22%가 올라 있더라고요. 그리고 테슬라 2배짜리 레버리지 요거는 당연히 이제 2배가 올라 있고 반도체 3배짜리 레버리지는 54%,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덩치가 엄청 큰 기업이 돼버렸는데 이 기업 하나가 18%가 넘게 올라 있는 걸 보면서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진짜 난리가 나 있더라고요. 좋은 의미로. 그리고 반면에 미국 증시가 하락할 거에 베팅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제 QQQ의 3배짜리, 마이너스 3배짜리인 거죠. 이렇게 마이너스 3배짜리가 SQQQ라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제 하루에만 마이너스 35%가 폭락을 했습니다. 뭐 이것 때문에 진짜 몇 천만 원 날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변동성이 엄청 심한 상황입니다. 제 친구 같은 경우도 저랑 이제 정말 최근에 주고받은 카톡이었는데 제가 이 친구한테 좀 허락을 받고 카톡을 좀 퍼왔는데 반등하기 전에 3천만 원을 넣어놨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지고 뭐 한 몇백만 원 벌었다 이런 식으로도 카톡이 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케이스와는 정반대의 주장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 보면 지금 이게 최근 뉴스 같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 뉴스냐 보면 지금 6년 전입니다. 2018년 뉴스예요.
그러니까 그때도 거의 똑같았어요. 뭐 제가 이제 최근에 영상도 뭐 하나 찍었지만 트럼프 1기 때도 그냥 무역 갈등 때문에 폭락하고 또 국제기구나 다른 나라들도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겁을 내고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중국하고 미국하고 엄청 세게 붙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관세 부과하기로 하고 또 보복 관세 서로 했다가 또 합의하고, 사실 지금도 뭐 잘 풀리면 이렇게 가는 건데 어떻게 풀릴지는 사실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도 엄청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산 시장은 더 심각했던 게 정말 118년 만에 들어닥친 최악의 해라고 했던 게 돈을 넣을 곳이 없었다, 그런 이야기가 당시에 나왔습니다. 왜냐면 뭐 주식, 채권, 뭐 유가 전부 다 진짜 엄청나게 이렇게 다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 당시 S&P 500 그래프를 보면 이런 식으로 물론 쭉 장기 우상향을 하긴 했어요. 그렇지만 중간에 이렇게 미중 무역 분쟁이 터진 거죠. 처음에 미중 무역 분쟁이 시작되고 나서 한 번 이렇게 쭉 떨어졌습니다. 네, 지금이랑 좀 비슷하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때가 바닥이 아니었어요. 지하실이 있었던 겁니다. 좀 올라가는 듯 하더니 곧바로 수직 하락해가지고 2018년도 말에는 여기서 거의 뭐 20% 넘게 더 빠졌습니다. 요때 들어갔던 사람들은 조금 손해를 입었습니다. 가까이에는 이런 케이스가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때도 그랬어요. 제가 이때 주식 투자를 꽤 열심히 했어서 생생히 기억하는데요. 그때 이제 어땠냐면 2022년 2월 24일 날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했거든요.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때 엄청 떨어졌어요. 왜냐면 그때 전쟁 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는데 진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키이우가 뭐 함락되니 마니 하고 막 그랬때였는데 그때 투자를 과감하게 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와, 역시 진짜 용기 있게 질러야 돈을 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그 다음에 잠깐 이렇게 반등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바닥 놓쳤다 이렇게 좀 후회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전쟁 때 들어간 사람들은 아, 역시 내 도박은 성공했어 이렇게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때 이후로 계속 이렇게 바닥을 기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크라이나 전쟁 때가 2022년으로 치면 고점이었어요. 왜 이렇게 떨어졌냐면 코로나 때 돈을 엄청 풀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뒤늦게 물가가 엄청 오른 거죠. 게다가 뭐 공급망 이슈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파월 의장이 금리를 5%대까지 올리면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고통을 감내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이 엄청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거 영상으로 보면 초반에는 되게 좋았다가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이때부터 좀 반등하는가 싶더니 이렇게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진짜 여름 가니까 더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때 들어간 사람들은 계속 손해보고, 그렇게 한 10개월, 1년을 이렇게 바닥을 기다가 이제 2023년 지나서 이제 조금씩 회복이 됐던 거죠. 저는 그때 어떤 식으로 투자를 했었냐면, 이때 저도 사실 좀 운이 좋았던 게 뭐 아버지가 좀 얘기를 좀 해주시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로 그냥 적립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이때 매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고요. 그때 샀던 빅테크 주식이 이렇게 엔비디아랑 이렇게 애플이었어요. 물론 최근 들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 당시에 이제 이렇게 사가지고 한 2년 정도 흘렀을 때 수익률이 진짜 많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겁니다. Dollar cost average라고 해요, 이거를. 그러니까 매입 원가 평균법이라고 하는데 이게 용어가 어려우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적립식으로 산다는 겁니다. 한 번에 몰빵 투자가 아니라 적립식으로 산다는 거죠. 아까 그 2018년 트럼프 1기 때 무역전쟁 때로 치자면 이런 식으로 한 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눠서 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산 주식의 평균 가격이 요 정도, 한 중간 수준 정도 되겠죠. 물론 이제 뭐 맨 밑에서 몰빵을 하면 사실 이론적으로는 제일 좋겠지만 이걸 맞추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적립식으로 나눠서 사서 이 평균 단가 자체를 낮추는 거죠. 그거를 이제 DCA, dollar cost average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린 2022년 케이스에도 이걸 적용해봤는데요. 만약에 2022년 2월에 1200만 원을 몰빵 투자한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우크라이나 전쟁 때죠. 그랬다고 하면 1년이 지났을 때 원금은 1200인데 이게 마이너스 16%라서 1000만 원 정도 되는 거죠. 만약에 뭐 1200만 원이 아니라 1억 2천을 넣어놨다고 하면 2천만 원 가까이 날아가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만약에 1년 동안 한 달에 100만 원씩 이렇게 적립식 투자를 했다. 그럼 12달이니까 1200만 원이겠죠. 똑같이. 그러면 이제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1182만 8,435원. 그러니까 마이너스 한 1% 조금 넘는, 그러니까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원금을 지킨 거죠. 그 이후에 계속 놔뒀다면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아졌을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적립식으로 DCA 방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 변동성이 높은 장일수록 투자한 금액을 지키는데 굉장히 효과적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 누군지 아시죠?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 아저씨인데 옛날에 그 금융위기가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미국 주요 지수가 폭락을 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2008년, 2009년 이럴 때였죠. 근데 이제 워렌 버핏이 요때 이제 뉴욕타임즈에다가 뭐라고 이제 논설을 기고를 했냐면, 미국인들이여 사라, 나는 지금 사고 있다. 예, 요때 이제 2008년 10월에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왜냐면 이제 많이 빠졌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근데 여기서 사실 더 빠졌어요. 이렇게 빠진 게 요때 기준으로 한 30% 정도가 더 빠졌어요. 하지만 워렌 버핏이 그래서 틀렸냐? 그렇다고 보기는 어려운 게, 만약에 요때부터 적립식으로 꾸준히 샀다면 요렇게 평균 단가가 한 뭐 요 정도에서 형성이 됐겠죠. 그럼 완전 바닥은 아닐지 몰라도 그래도 꽤 낮은 가격에서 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워렌 버핏 같은 사람도 바닥을 맞추기 어려우니 적립식 매수로 대응하는 게 정답인 거죠. 뭐 물론 근데 내가 돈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거를 5년, 10년 이렇게 적립식으로 하는 거는 상승장을 다 놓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다만 내가 이제 뭐 하루나 뭐 일주일에 몰빵하겠다 그런 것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6개월이든 아니면은 1년이든 이런 식으로 최소한의 그 적립하는 기간을 가져가는 게 자산을 지키는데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일수록 적립식 투자, dollar cost average로 대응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투자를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목회자분들, 또 선교사님들, 평신도분들 중에 이제 노후 대비를 좀 미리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고 친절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심많은 도마.